예, 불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직도 바깥에서는 예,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 힘든 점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어, 올해 안으로 어떻게든 코로나가 잘 극복되었으면 좋겠다는 희망을 가져봅니다. 특히 경제적으로 힘들어하는 분들이 제 주위에서도 더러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어려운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너무 힘들어만 하지 마시고 마음을 조금 바꾸어서 잘 좀 버텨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버티다 보면 빠르면 올해 안으로 아니면 늦어도 내년에는 이런 어려운 상황이 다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조금만 힘을 내서 잘 버텨주시기를 <laughs> 바랍니다. 제가 출가하고 나서 이런저런 경전을 보고 수행을 하고 하면서 궁금한 점이 하나 있었는데요. 법화경이나 화엄경을 보면 다 부처님이 계신다는 말씀들이고 또 반주삼매라고 하는 그런 어, 삼매를 통해서 부처님을 친견할 수도 있다고 했는데, 그렇게 부처님을 배웠다는 분이 <laughs> 계시지 않고 또 부처님이 계시면 어, 기나긴 그리고 어려운 수행의 여정에서 도움을 좀 받을 수도 있을 법한데, 예, 부처님이 분명히 계시긴 한데 예, 계시다는 확신을 가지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궁금한 점들을 어, 마음속에 품고 어, 나름대로는 이제 수행 생활을 쭉 해왔는데, 어, 이천오 년도 말쯤에 예, 제가 이제 붓다의 메시지를 만나서 어, 거기서 부처님이 계시다고 하는 확신에 찬 목소리를 예, 들었을 때 어, 굉장히 한편으로는 어, 환희스럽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그 어, 엄청난 주장이 예, 분명한 사실이긴 할진대 한편으로는 과연 그럴까라고 <laughs> 하는 그런 생각도 예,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다시 현지사에 왔을 때 예, 저는 이제 부처님 제자로서 부처님이 당연히 계신다고 한다면 바로 달려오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부처님 회상으로 음, 달려온다고, 달려와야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예, 그렇게 이제 달려와서 다시 어, 수행 생활을 했을 때 어, 바깥에서 현지사 오기 전에 현지사 바깥에서 음, 제가 가졌던 그런 조금의 예, 그런 어, 의혹들이 어, 시간이 지나면서 완전히 이제 해결이 되는 것을 예, 체험하고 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바깥에서 듣는 그 현지사의 소식, 두 분 큰 스님에 대한 얘기, 이런 것들과는 다르게 현지사에 와서 현지사에서 안, 현지사 안에서 직접 두 분 큰 스님을 뵙고 어, 법문을 듣고 함께 수행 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점도 많았지만 나름대로는 굉장히 보람찬 기간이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직접 부처님을 만나 뵐 수는 없습니다. 그만큼 많은 성근공덕과 깊은 수행력을 가지신 분만이 부처님을 직접 이제 뵙고 어, 대화를 나누기도 하고 그럴 수는 있지만 어, 저희들 같은 보통 어, 사람들은 부처님 뵙기가 쉽지가 않죠. 그렇지만 이제 이런 믿음은 꼭 부처님을 뵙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누구든지 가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부처님 계시는 것은 확실한데, 음, 근데 이제 바깥에 계신 우리 불자분들은 이제 그런 믿음들이 있어서 거의 뭐 흔들리시는 분이 없다고 하더라도 또 행여라도 어, 번뇌가 많아서 예, 탐진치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어, 세속 생활에서 탐진치 번뇌가 치성해지고 어, 업장이 드러나고 할 때는 가지고 있는 신심마저도 예, 어디론지 없어져 버릴 때도 있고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럴 때일수록 신심들을 잃지 않고 신심을 잘 챙길 수 있도록 애써 노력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부처님께서 우리들한테 먼저 다가오는 경우가 없지는 않지만 우리가 먼저 부처님께 다가갔을 때 부처님께서도 그게 합당한 그런 가피를 저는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우리 현지사의 두 분 큰 스님께서 붓다의 메시지를 통해서 혹은 여러 크고 작은 법문을 통해서 부처님이 계신다라고 하는 주장을 했을 때 우리나라의 풍토에서는 부처님이 계신다라고 얘기를 당당하게 하거나 그것을 강하게 주장하는 이제 그런 절이나 그런 큰 스님은 계시지 않았는데, 그렇게 두 분께서 그런 주장을 하시고, 또 그런 주장이 단순하게 주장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고 두 분의 염불 수행을 통해서 삼매 속에서 직접 부처님을 친견한 그런 수행 체험을 토대로 해서 나오는 말씀들이기 때문에 유독 우리들한테 더 큰 설득력을 지니고 있지 않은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분 큰 스님께서 우리들이 우리들에게 부처님이 계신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주신 것만 하더라도 두 분 큰 스님의 은혜는 너무나 이렇게 크고 어, 귀중한 그런 이제 은혜를 주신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외에도 이제 우리 현지사에서 지금 하고 있는 팔정도 칭명염불이라고 하는 그런 새로운 염불 수행법을 제창하시고 가르쳐 주신 그런 이제 일만 하더라도 굉장히 큰 불교사적인 의미를 가지는 그런 이제 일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런 점에서 여러 가지 현지사가 우리 우리나라의 불교는 말을 할 것도 없고, 예, 세계 불교에 기여하는 그런 이제 큰 어, 부분이 있지만, 이제 그런 것들을 지금 거론하기에는 너무 이제 시기가 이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하여튼 부처님이 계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 하나만이라도 우리가 잘 새겨서 예, 받아들이고 어, 신행생활의 어떤 토대로 삼는다면 이제 불자로서의 어떤 삶은 새로운 어떤 어, 단계로 또 새로운 모습으로 나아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옛날 인도에 아주 오래전 일이죠. 옛날 인도에 용수보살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십주비바사론이라고 하는 논서에서 염불을 이제 주장을 했습니다. 십주비바사론은 화엄경의 십주품, 화엄경의 십지품, 십지품에 대해서 이제 해설을 한 그런 논서인데, 그 십주비바사론에서 어떻게 주장을 하느냐 하면, 이때까지 불교의 수행은 다 자력으로만 가는 수행이었다고 한다면, 부처님의 명호를 부르는 이 염불 수행은 부처님이 가피에 의존하는 수행이기 때문에 훨씬 더 빨리 그리고 더 멀리 우리가 원하는 곳에 이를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거기서 예를 들기를, 우리가 강을 건널 때 돌을 등에 메고 건너면 빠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수영을 못하면 사람 몸을 가지고 물을 건넌다고 하더라도 물에 빠지기 마련인데, 거기다가 돌까지 짊어지고 강을 건넌다면 십중팔구 물에 빠지기 마련이죠. 그렇지만은 배를 타게 되면 어떻습니까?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돌을 지고 어, 강을 건너려고 할 때 만약에 배를 탄다고 한다면 쉽게 배의 힘으로 그 강을 건널 수 있는 것처럼 부처님이 가피라고 하는, 염불이 불러오는 부처님이 가피라고 하는 이 배를 타게 된다면 생사윤회의 저 강을 어렵지 않게 건너갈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두 분 큰 스님께서 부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이 주장, 이 틀림없는 이 주장만 그대로 믿고 받아들인다면 우리는 쉽게 이 생사윤회의 강을 건널 수 있다. 그리고 용수보살은 주장하기를 불퇴전지에 이르는 데는 굉장히 어렵게 가는 길이 있지만, 불퇴전지라고 하는 것은 이제 더 이상 물러섬이 없는 그 해탈의 그런 경지, 해탈의 경지에도 이제 여러 단계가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불퇴전지는 이제 정토에 왕생하는 이제 그런 정토보살의 단계를 얘기를 하는데, 이 불퇴전지에 이르는 데는 쉽게 가는 길도 있다, 어렵게 가는 길도 있지만 쉽게 가는 길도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염불문은 염불 수행을 통해서 가는 이 방법은 굉장히 쉽게 불퇴전지에 이르는 그런 길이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현지사에서 주장하는 이 부처님이 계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 불자분들이 좀 더 적극적으로 믿고 받아들인다면 부처님 가르침대로 착하고 바르게 더 잘 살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이 어려운 생사윤회의 길을 건너가는 데 있어서 아주 훌륭한 뗏목이 아니라 아주 훌륭한 그런 배를 이제 타고 가게 되는 이제 그런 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우리 부처님의 상인 현지사와 인연을 맺고 귀의를 해서 부처님이 계신다고 하는 이 믿음들을 가지고 신행생활을 해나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자, 부디 코로나십구의 전염병이 빨리 좀 마무리가 돼서 산문이 활짝 열려서 많은 불자분들이 현지사에 다시 몰려오기를 기대하면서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코로나십구 전염병 예방에 조금이라도 소홀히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염불합시다.